확정이다. 별, 요 여자가 별 3개짜리인데 별 4개로 바꿔보네. 족같은 거. 와, 이거 골 때리네. 작업이 저보다 이게 폭발력이 어마무시하거든. 이 여자가 별 3개짜리인데 갑자기 알 한 개 들어가자마자 별 4개짜리로 바꿔본다. 와, 그럼 당연히 아다리지. 파친코에서 그런 어마무시한 게 오면 아다리가 당연히 되는 거다. 아이, 굽타님 초코도 아다리 안 될 거면 뭔 소리 합니까? 야이 개 뒤지거든 놈아. 금색이 막 물보통이 와붙다. 봐라, 알겠나? 3천만짜리 아다리 된다. 봐봐라. 이 골 때리는데 무슨 일이지 이거? 뭔 작업이 이런 작업이 있노? 어찌 되는가 일단 한번 봅시다. 3천만짜리 줄 것인가 안 줄 것인가? 굽타 말이 진짜 그 거짓말인가 봐. 3천만짜리 오는가 안 오는가 봐봐라. 지금 무조건 3천만짜리가 오고 있거든. 이번에 끊기나 3천만짜리 보자. 봐. 굽타TV 회원여러분 보고 있다. 3천만짜리로 작업해라. 아이가. 와, 이번에 3천만짜리가 아니네. 족같은 거. 야, 알 들어가다가 3천만짜리를 바꿔준다. V가 온다. 봐봐라. 오는 거 안 오는 거 봅시다. 25,500. 아, 요번에는 아니네. 와, 동영상 다 찍으니까 안 주네. 척 같은 거. 야, 골 때리네. 하하, 어이가 없다. 계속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お願いします.